네, 이어서 우리 지역 곳곳의 CCTV 화면 연결해서 지금 태풍이 지나고 있는 모습 현장 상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강릉 주문진 방파제 CCTV 영상인데요. 저희가 특보를 진행하는 동안 내내 계속해서 파도가 거세게 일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 방파제 쪽으로 하얀 거품을 일으키면서 들이치는 파도의 모습 위태롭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강원 속초 등대전망대 CCTV 영상인데요. 1시간 40분 전쯤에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 먼 바다에서부터 물결이 크게 일고 있습니다. 비바람이 계속 불고 있는 현장 영상을 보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충남 공주 금강교의 모습입니다. 카메라에 빗물이 맺힐 정도로 비가 계속해서 내리고 있고 물도 많이 불어나서 지금 앞쪽으로 보이는 다리가 거의 수위가 가득 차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이곳은 인천 연안부두의 CCTV 영상인데요. 비 때문에 카메라에 지금 빗방울이 맺혀 있고 바람으로 인해서 이 카메라 역시 흔들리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역시 비바람이 거센 상황입니다.
네, 다음은 서울 서초동 양재천의 모습입니다. 지금 물이 완전히 흙탕물로 색이 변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비도 계속해서 내리고 있는 모습, 그리고 왼쪽에 나뭇잎이 흔들리는 모습을 통해서 바람도 강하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